지산은행에서 소마테크 마이너스 통장 막은 거 들으셨어요?
그래?
직원들 월급 나갈 돈이 묶인 거라던데. 직원 월급 못 나가면 회생 요건에 충족되는 거잖아요. 그럼 지수 누나가 마음 고쳐먹어도 소마테크가 딴 데 팔릴 수도 있다는 뜻 아니에요? 계속 이러고 손 놓고 있어요?
지금 소마테크를 살릴 유일한 방법은 신규 자금 투입밖에 없어. 근데 그 큰 돈 어디서 구할 거야? 시장엔 벌써 지산은행이 소마테크 손질했다는 소문이 돌고도 남았을 텐데. 너도 인정할 건 인정해. 우리가 내린 답이 정답이 아닐 수도 있어. 숫자가 아니래잖아.
그놈의 숫자, 숫자. 아직도 숫자가 진리고 모든 걸 대변한다고 생각해요? 그럼 이행점검 이딴 건 왜 한 건데요? 질 때 지더라도 끝까지 해볼 만큼 해봐야죠. 회계사님이 해빛건설을 어떤 식으로 포기했을지 안 봐도 알겠네요.
뭐 임마?
이럴 거 있으면 그 잘난 체를 하지 말든가. 정답이 아니라고요. 문제가 있으면 문제를 없앨 생각을 해야지 왜 맞추려고 드냐고요.
장호.
기대를 한 내가 미친놈이죠.